오늘 저희가 찾은 고장은 바로 광주광역시입니다.
힘내라! 전통시장!
아,
아니 선배님 오늘 더 유독 더 신나신 것 같은데요?
아, 사실은요.
네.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전통시장이 제가 4년 전에 힘내라 전통시장에서 처음으로 인사를 드렸던 그 전통시장이거든요.
네. 오!
시청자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laughs> 4년 전 제가 첫 출근했던 시장인데요.
아, 봉선시장이었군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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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풋풋한데요?
전통시장의 베테랑 제가 준비했습니다.
아, 그럼요.
선배님의 첫 촬영 모자!
아, 이렇게까지.
새싹처럼 초록 색깔 티에.
아니, 표정이 너무 어색해. 그만! 그만,
왜요?
오늘만 기다린 것 같더라고요.
자기야, 그만. 자, 지금부터 연근남매와 함께 광주 봉선시장 속으로 출발!
출발! 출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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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출발하시죠!
반가워요.
<laughs> 더욱 힘차게 광주 봉선시장 출발해 볼까요?
<laughs>
2009년에 문을 연 봉선시장은요, 64개의 점포로 이루어진 아담한 시장이지만 먹거리면 먹거리, 농산물이면 농산물, 없는 게 없는 시장입니다.
아이고, 바람도 선선히 불고 좋네요.
네. 그러니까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이고, 뭐 이렇게 많이 사가지고 가세요?
족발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어떤 거, 어떤 거?
족발이요?
오, 아, 좀 봐도 돼요?
네, 보세요.
야, 이 족발 빛깔 보세요.
와, 엄청 탱탱하다.
오. 아, 이렇게 맛있는 족발집이 있나 봐요.
네, 이쪽으로 가면 주세요.
어, 알겠습니다. 저희 여기 가가지고 우리도 이 족발 맛 좀 봐야겠네요.
네네네네.
저희 가족들이랑 족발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네.
예. 멋쟁이 어머니. 아, 일로 가면은 이제 맛있는 족발집이 있다는 거죠.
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족발 그렇게 맛있다고.
네.
저는 알지만 우리 혜연 씨가 너무 궁금할 것 같아가지고.
네.
오늘 한번 맛이라도 한번 봐보세요.
맛있게 좀 썰어주세요.
네네.
바로 나온 족발을 그 자리에서 썰어주셨는데요. 족발이 정말 야들야들 너무 먹음직스러워 보이죠?
아우, 시청자 여러분들 요 빛깔 보세요. 요 때깔 보세요. 아우, 탱글탱글해.
탱글탱글해 이렇게 치면 와, 이거 보세요.
오, 살아있어요?
정말 탱글탱글했습니다.
야, 이 양반. 어? 아주 방송 잘하네.
맛있는 걸 보니까 더욱 신이 나더라고요.
살짝 좀 찍어가지고.
저는 새우젓에 살짝 찍어서 먹어봤는데요.
아이고.
이 두툼한 거 보이시나요? 살코기라 퍽퍽하지 않을까 했는데 아니 글쎄 입에 넣자마자 사르르 녹더라고요.
혜연 씨는 광주 스타일로 초장에다도 한번 드셔보세요.
아, 광주 스타일이 뭐예요?
네, 초장에 찍어 먹는 광주 스타일 족발입니다.
회 말고 찍어 먹어본 적이 없는데.
과연 어떤 맛일지 궁금해서 바로 먹어봤는데요.
그쵸, 안 드셔보셨죠?
초장이에요?
초장은 광주 스타일이에요.
네, 이거 은근히 중독성 있더라고요.
이 맛에 눈 떴네요.
<laughs>
초장에 찍어 먹으니까 여기다가 감칠맛 그리고 새콤달콤한 이 감칠맛까지 더해지면서 너무 맛있어서 노래가 절로 나와요.
아이고, 노래가 나온답니다. 박수.
먹자마자 떠오른 노래가 있었습니다.
말리지 마. 내 족발 사랑은 한 번 보면 미칠 것 같은 이 맛을 족발 왔다요!
사장님들 지금처럼 변함없이 맛있는 족발 판매해 주세요.
아, 혀가 잘 굴러가네. 자,
걷다 보니 추억이 새록새록 떠올랐는데요.
혹시 여기 아닌가요?
제가 재미난 걸 발견했습니다.
4년 전에 그 모습!
아, 4년 전에.
풋풋한 모습! 여기 있네요.
어머, 어머. 열심히 먹네요. 아유, 근데 4년 전 거라.
이때 선배님이 참 앳되시더라고요.
아, 새싹 때 사진이 붙어있네요.
예예. 사장님은 잘 지내실지 궁금했는데요.
아이고, 여전하시네.
아유, 그간 잘 지냈어요.
아, 저는 너무 잘 아, 그렇습니까?
겁나 보고 싶었는데.
아이고. 사장님 계세요?
4년 전 범상치 않은 기운을 풍기며 저를 놀라게 했던 사장님. 그때 만났던 이분은 조리부장 출신의 화려한 경력을 가진 분인데요. 한창 잘 나가던 시절 사업이 어려워지면서 힘든 시절을 보내고 계실 때 만난 분입니다. 그때 당시 먹었던 추억의 삼계탕과 황석어 튀김을 한번 주문해 봤는데요.
어이구. 엄청 푸짐하게 또 이렇게 내오셨어, 사장님이. 아이고.
예, 이제 요 앞전에 오셨을 때처럼 맛이 변했는가 안 변했는가 드셔보시고.
아, 더 화려해졌는데요?
그랬어요?
예, 일단 좀 앉으시죠.
예, 예.
그때 그 맛일지 제가 한번 먹어봤는데요.
맛있겠다.
뼈채 넣어갖고 뼈 발골해주네.
발골 쇼!
아, 어떤가요? 뭐 똑같죠?
저도 선배님을 따라 먹어봤는데요. 와, 이 살이 그냥 분리되는 거 보이시나요?
진짜 부드러운가 봐요.
네, 삼계탕이 정말 담백한 것이 진짜 맛있더라고요.
다람쥐의 물개박수를 지금 보셨습니다.
황석어 튀김 맛은 어떨지 한번 먹어봤는데요. 4년 만에 맛보는 황석어 튀김은 더욱 고소했습니다.
4년 전 그 기억이 딱 다시 한번 돌아오면서 초심으로 돌아가야겠다. 우리 시장 상인분들께 힘을 드려야겠다. 아, 기념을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예.
아니, 그때 저기 4년 전에 방송 나가고 좀 어떻게 장사가 좀 이렇게 잘 되셨나요?
예, 진짜 좋았어요. 이제는 내가 그 힘이 풀리나 보다 그렇게 생각하고 마음 그 괴로웠던 그 마음이 싹 사라지고.
아이고, 잘 되셨네.
송준근 씨가 너무나 PR을 잘 해주셔서 우리 감독님
저는 그때 저도 처음이라 스태프분들까지.
너무 고생을 예, 정말 6시 내 고향을 거의 안 빠지고 보거든요.
오, 정말요?
리모컨을 내가 감춰버리는데 거기다 딱 고정시켜놔 버려요.
6시에는 그냥 감춰버리세요. 예, 채널 딱 고정해 놓으시고 매일매일 그냥 웃는 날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 돼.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사장님 크게 한번 웃으면서 저희 인사 한번 드려볼까요?
표정이 더 밝아지신 것 같아서 좋네요.
사장님 항상 지금처럼 웃는 일만 가득하시길 바랄게요.
아이고.
볼수록 매력적인 봉선시장 다시 힘차게 구경에 나섰는데요.
6시 내 고향 좋아하세요?
완전 좋아해.
완전 좋아해요?
예. 진짜 미남이다.
아이고, 이런 얘기 들으려고 한 건 아닌데.
거짓말 아니야.
아이고, 어머님들 앞으로도 6시 내 고향 많이 좀 봐주세요. 화이팅! 아, 상인분들한테 그냥 기운을 받아요.
네.
잠깐만. 뭐가 이렇게 쌓여있어, 이거 뭐야?
선배님 이제 가을이에요, 가을.
아, 그러네.
새빨간 고추를 보니 정말 가을이 온 것 같죠?
벌써 이 가을이 왔네, 이 고추를 보니까.
예.
웬 고추가 이렇게 많아요?
좋은 고추,
어디에 쓰이는지 궁금하더라고요.
아, 이 고추가
예.
바로 이렇게 빛깔 고운 고춧가루가 된다고 합니다.
고춧가루를
너무 예쁘다.
지금 이 고르는 팁 한번 가르쳐 드릴까요?
아, 예. 맛있는 고추 고르는 팁.
예. 예, 일단은 외형으로 봐서 이렇게 검붉어야 됩니다.
예, 예.
그러면은 껍질이 두껍고 색이 진해야 되고요.
아, 예, 예.
그다음에 예, 고추는
보여주시죠.
약간 검붉은
이렇게 폭은 좁으면서
진해요.
색깔이 정말 진하죠?
길어야 되고요. 예, 그래야 맛있고 매운맛이 납니다. 태자라는 게 있습니다.
태자요?
예, 태자.
태자가 뭐예요?
태자가 이겁니다. 바로 얇은 막인데 이게 오렌지색 또는 핑크빛이 나야 이 고추 색깔이 좋은 겁니다.
예.
아, 그 씨가 달려있는 부분.
와, 고추를 이렇게 먹어보기는 처음입니다.
아, 이걸 먹어야 알 수가 있어요.
자, 혜연 씨도 하나 주세요. 가, 잠깐만.
태자를요?
네, 태자는 또 처음 먹어보는데요.
꼭꼭 씹어서 드셔야 됩니다.
아, 냄새부터가.
왔어요?
아, 잠깐만.
이건 매운 거 잘 먹는 제가 먹어도 진짜 매웠습니다.
어우, 저는 이미 고추의 매운맛에 두 손 두 발 다 들었습니다.
저 정도로.
물 주세요. 물,
그래도 인위적인 매운맛이 아니라서 뒷맛은 깔끔하더라고요.
물 좀 주세요.
아, 준근 씨 귀 빨개졌어요.
예, 저는 진짜 너무 맵더라고요.
사실 저는 이미 맛을 봐서 맛보기가 싫었는데.
물도 맵게 느껴져.
아, 예.
아이고, 아이고.
와, 이 매운맛이 정말 짧은 순간이지만 아주 강력하게 지금 다가오는데 와.
예. 예.
좋은 고춧가루를 만들기 위해 직접 산지를 다니며 공부했다는 사장님은요. 이제는 척하면 척 좋은 고추를 바로 알아보신대요.
매콤달콤해 또 빛깔도 고와 네 냄새까지 너무나 사랑스러워. 바로 정성 가득 시장에 맛있는 고춧가루. 지금 바로 주문 전화 주세요.
까루까루 고춧가루.
유쾌한 사장님의 정성 가득 고춧가루 전국 배송으로 만나보세요.
며느리도 들어온다. 집 나간 며느리도 네, 빛깔이 너무 좋네요.
다시 돌아오죠.
그런데 이분은 양손 무겁게 뭘 들고 가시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 고깃집에서 아이 큰 손실이네.
네.
고기 많이 사셨나 봐요.
네, 많이 샀어요.
아이고.
위에 고기국수 하고 있어요.
아, 고기국수를 여기서요?
네네네.
어? 광주에서요?
네.
광주에서 만나는 제주의 맛, 고기국수입니다.
야, 고기도 아주 실합니다.
혜연 씨가 유독 신났습니다.
오늘 많이 신나는데요?
맛있는 거 많이 먹어가지고.
제가 후루룩 먹어봤는데요.
손이 안 보였어. 잘 한번 이렇게 섞어서.
저는 비빔국수를 먹어봤습니다.
아, 저 비빔국수 좋아해요.
둘 다 매력이
아, 그래요?
네, 진짜 좋아해요.
다행이네요.
막상 뭘 선택해야 될지 모르겠는데요.
맞습니다. 아, 제가 워낙 면 요리를 좋아해서 국수에 대해서는 조금 까다로운데요. 와, 이 맛은 인정입니다, 인정. 새콤달콤한 양념의 맛과 잘 익혀진 국수의 조합, 박수가 절로 나왔어요.
와.
타 지역에서 고기국수 처음 먹어봤는데 에이, 설마 그 제주도의 그 맛이 나겠어? 라고 생각했거든요. 이거 여기가 제주도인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제주도에 오래 살았어요. 한 30년 이상 살았어요.
어? 제주도가 고향이신 거예요?
아니요, 여기가 고향인데 남편 따라서 이제 그리 가서 살다 보니까 그렇게 오래 살았어요.
예.
그래서 이제 고기국수를 거기서 많이 접했죠. 이제 뭔가 하고 싶은데 내가 의욕이 없으니까는 자신이 없는 거예요. 실은 이런 걸 하고 싶었는데도 못했어요. 자신이 없어가지고.
몇 년 전 남편과 사별하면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을 때 주변 상인분들 덕분에 다시 일어날 수 있었다는데요. 그 결과
짠! 어, 이거 뭐야?
뭐예요?
아니, 여기 써있네. 봉선시장 요리경연대회 최우수상을 받으셨다. 어머나.
식당 하시길 잘하셨네.
이게 보통 고기국수가 아니었네, 이게.
아니, 어머니 굉장히 수줍은 듯 하시면서 상장을 또 미리 준비를 해놓으셨어요.
그러니까 바로 보여주시려고.
그럼요. 손맛은 자랑을 해줘야 됩니다.
그럼요,
널리 널리 알려야 돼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힘내라전통시장 나오시면은 우리 상인분들이 더 좋은 일들이 많아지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제가 또 4년 만에 여기 오니까 4년 전에 만났던 상인분들이 더 이렇게 밝아지시고 행복해하시는 모습 봤거든요.
네.
많이 힘들고 외로워도 그건 연습일 뿐이야.
같이
넘어지진 않을 거야. 나는 문제 없어.
인심이 넘치는 이곳!
광주 봉선시장.
다 같이 외쳐볼까요?
힘내라전통시장!